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복숭아가 얼룩이 많이 져서 걱정이 된다는 내용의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열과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했었습니다. 열과는 품종의 특성일 수도 있고, 그리고 올해 가을에 유난히 잦은 비 때문일 수도 있을 겁니다. 품종의 특성이라면 물관리를 이제 2차 비대기에 물관리를 잘 해서 열과를 방지하면 될 겁니다. 그런데 과일의 얼룩이 지는 문제는 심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열매에 얼룩이 진다면 상품성을 잃은 열매가 이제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만생종 또는 극만생종 복숭아이기 때문에 당연히 봉지를 쌌고, 봉지를 쌌는데도 이렇게 얼룩진 모습, 이거는 그래도 좀 심하지 않은 편입니다. 이렇게 얼룩이 지고 갈라졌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큰 복숭아가 또 얼룩이 이렇게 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농사를 지어야 될 텐데 그냥 둘 수는 없어서 며칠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원인을 반드시 분석을 해서 그 원인 제거 작업을 해야만이 내년 또는 그 이후에 복숭아 농사를 원만하게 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며칠 전에 농업기술센터와 전화를 했습니다. 김천시 농업기술센터에 전화를 해서 얼룩진 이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분석을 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즉 얼룩이 진 내용의 화학적 분석, 이를테면 장시간에 열매에 수지나 이런 액이 흘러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복숭아의 수지가 흘러서 생긴 자국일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얼룩이 잘 안 보이네요. 요 밑에 다 얼룩입니다. 이 까만 부분이 다 얼룩입니다. 이것도 얼룩입니다. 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얘기하면 복숭아에 수지가 흘러서 얼룩이 지었거나, 예, 올해와 같이 지루한 가을 장마에 먼지에 오염된 빗물이 지속적으로 봉지 안의 열매 쪽으로 흘러들어서 눌러붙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수지이거나 빗물이 흘러들어서 얼룩이 졌다면은 화학적 아마 성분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병충해에 의한 흔적일 수도 있다. 벌레, 만약에 충해라면은 벌레의 이제 배설물 뭐 이런 따위가 흔적으로 남아서 이런 얼룩이 되거나, 아니면은 병충해에 의한 2차 오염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분석을 해달라고 의뢰를 했더니, 가지고 오면 샘플을 좀 몇 개 가지고 오면 얼룩이 많이 진 걸로 샘플을 몇 개 가지고 오면 도기술원에, 김천시 농업기술센터에는 이제 분석할 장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기술원에 의뢰를 해서 확인을 해 보겠다 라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주먹보다 더 큽니다. 이런 거는 450g 내지 500g 정도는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업기술센터에 가지고 갈 복숭아 몇 개를 땄습니다. 따면서 큰 알맹이의 복숭아는 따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아주 작은 알맹이로 땄고요. 그리고 때가 많이 묻었다고 생각되는 것을 골라서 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농업기술센터에 의뢰를 해서 이 얼룩이, 여기에 묻어있는 이런 얼룩이, 그리고 이러한 얼룩들이 과연 어떤 성분인지 성분 확인이 되면 그 성분을 발생시키는 원인을 제거하는 작업, 방지하는 작업, 그런 농작업이 되면, 농사가 되면 아마 내년에는 이런 얼룩을 없애는데 좀 깨끗한 얼룩을 없애서 깨끗한 복숭아를 생산하는데 큰 힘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복숭아는 딴 채로 그대로 씻지 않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요 왼쪽에 이 두 개는 떨어진 복숭아입니다. 떨어져 있는 복숭아인데 당도가 얼마가 되는지, 아마 복숭아가 떨어져 수확을 해서 며칠이 되거나 혹은 적당한 시간이 흐르면 달아진다는 것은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어서 제가 이제 맛을 보려고 이렇게 씻어서 뒀고요. 그리고 당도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형상 홍도가 수확한 이후에 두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 복숭아도 원래부터 15브릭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떨어져 있는 상태로 며칠이 지나서 좀 물렁물렁합니다. 며칠이 지나서 15를 나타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14브릭스, 15브릭스이면 이건 떨어진 상태로 좀 오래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썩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거는 떨어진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기 때문에 썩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 멍이 들었는 거는 굵은 가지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아마 가지를 밀어내다가 꼭지가 떨어진 것이 아닌가 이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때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당도 측정을 해봅니다. 예, 16브릭스. 어쨌건 15 내지 16브릭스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이부 이야기는, 이거는 농업기술센터에 제출할 건데, 열매가 시원찮습니다. 그래서 당도도 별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15나 나옵니다.
예, 13. 당도가 괜찮습니다. 12브릭스 이상이면 복숭아 충분히 맛있는 복숭아입니다. 예, 오늘이 10월 25일이고요. 26일, 27일에 이 복숭아를 농업기술센터에 가지고 갈 겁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 때의 내용이, 이 얼룩의 내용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밝혀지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는 것처럼 빗물에 의해서 흘러 들어간 즉 먼지를 포함하고 있는 빗물입니다. 그런 것들이 여기에 달라붙어서 발생된 흔적이라면 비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즉 봉지를 잘 싸거나 혹은 비닐하우스를 해서 비가림을 하거나 뭐 이런 것이 방법이 될 겁니다. 그것이 아니고 수지에 의한 흔적이라면 복숭아가 수지가 나지 않도록 하는 농법이 필요할 겁니다. 여러 가지 어쨌건 화학적 반응, 화학적 내용만 확인이 되면 그 원인을 제거해서 내년에는 좀 더 맛있는 복숭아를 생산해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복숭아에 대해서 너무 모르다 보니까 진짜 복숭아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사람이 복숭아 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생산을 하려고 하니까, 예, 만만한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렵지만은 이렇게 또 공부하는 재미도 있으니까 이렇게 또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맛있는 복숭아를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